반갑습니다. 문자 메시지 업체 LMS입니다. 자, 우선 저희 LMS 문자 서비스 중에서 웹 콜라주를 사용하는 법과 웹 콜라주를 만들어서 문자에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저희는 크롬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크롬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크롬을 실행하시면 저희가 초기 세팅을 할 때 북마크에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보시면 마트 전용 문자 NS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마트 전용 문자 NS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일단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로 뭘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예, LEST. 자, 저희는 이제 지금 테스트 문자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테스트 아이디로. 자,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시면, 자, 문자 전송이 있고 명단 관리 있고 충전하기, 그 다음에 웹 콜라주, 그 다음에 웹 POP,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일단 충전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 충전하고 현금 충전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카드 충전은 요 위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자, 금액을 선택하시고 충전하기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clears throat> 기업은행으로 해서 계좌번호가 하나 있는데요. 자, 요 계좌번호로 무통장 입금을 하시면 매월 말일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명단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자, 명단을 한 명씩 집어넣을 때는 요 위쪽에 있는 칸에다가 번호를 입력하시고 번호 추가하시면 들어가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 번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번호 추가하면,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번호가 이렇게 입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매장에 이제 손님이 전화가 와서 수신 거부 해주세요 하시면 마찬가지 번호를 검색을 하시고요. 번호 찾기 하셔서 끝에 있는 발신 정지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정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뭡니까? <clears throat> 여러 명일 경우에는 이 엑셀 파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엑셀 파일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열면은, 자, 열기를 해서 볼게요. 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수신 거부자 같은 경우는 이제 명단을 집어넣는데, 자, 우리가 엑셀 파일로 작업을 하실 때 자, 이렇게 명단을 번호만 집어넣어서 작업을 합니다. 첫 셀에다가 번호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만약에 번호 중에서 마이너스가 들어간다 그러면 동일하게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주셔야 되고, 자, 마이너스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번호만 쭉 입력을 해서, 자, 첫 번째 셀, 첫 번째 셀은 요거는 비워 놓으시고, 아니면 그냥 아예 삭제해 버리시거나 이렇게 번호로만 쭉 집어넣으시고요. 자, 저장을 하실 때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는데, 자, 파일을 파일 뭐 이 이름은 똑같이 하겠죠. 이름은 똑같이 하시는데 대신에, 자, 저장을 하실 때 파일 형식을 엑셀 97로 저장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엑셀 97로 엑셀 97에서 2003으로 2003 통합 문서로 저장을 해 주셔야 업로드 할 때 정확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 볼게요. 일단은 1, 2, 3으로 해서 저장을 해 볼게요. 자, 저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일을 등록을 하시면 되겠죠. 1, 2, 3이었죠. 네, 1, 2, 3을 선택을 하셔서, 자, 여기에 열기 하셔서, 예, 파일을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럼 파일 열기 하시면 이렇게 파일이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아래에 추가 또는 정지로 해서, 예, 선택을 해서 번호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는 추가를 할 거니까 추가에 선택을 하시고, 예, 번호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웹 콜라주입니다. 웹 콜라주. 자, 웹 콜라주 들어가시면 지금 미리 보기가 활성화가 안 돼 있죠. 자, 주소줄 상단에 보시면 여기 즐겨찾기 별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방패 모양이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요 방패 모양 클릭을 하시면 안전하지 않은 컨텐츠 차단됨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자, 아래에 안전하지 않은 스크립트 로드를 클릭을 하시면은, 예, 미리 보기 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제일 먼저 하실 거는 뭐냐? 일단 단수를 먼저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4단부터 32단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단수, 사용할 단수를 먼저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콜라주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 자, 만약에 신선 과일이다 그러면, 자, 여기다가 신선 과일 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예, 과일. 그리고 콜라주 생성. 자, 콜라주 생성하신 다음에 이제 번호가 1, 2, 3, 4 이렇게 돼요. 자, 번호는, 예, 여기서부터 시작이 하죠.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될 거고요. 자, 번호 1번입니다. 그래서 사과. <clears throat> 자, 상품을 검색을 하시면 아래쪽에 이제 여러 개의 코드 넘버가 나오고요. 클릭을 해보시면 이미지들이 뜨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자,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아래에 자, 레벨을 선택을 합니다. 초특가인지 할인인지 1등 상품인지 뭐 그 다음에 뭐 폭탄 세일인지 요걸 선택을 하시고요. 자, 만약에 사과의 개수가 제한이 되어 있다 그러면 자, 개수도 여기다 뒤에다 입력을 하시면 돼요. 자, 또 마찬가지 그람수도 예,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500g이면 500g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격을 입력을 할 거예요. 예, 10,000원 해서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이미지를 넣었는데 이 이미지가 이 이미지 말고 다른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해당 상품의 남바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이미지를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미지 여기 밑에 이미지 등록을 반드시 해주셔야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딸기 한번 해볼까요? 딸기. 아, 요즘 토마토 많이 나오죠. 토마토. 자, 여기 토마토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의 토마토 이미지가 있습니다. 예, 편하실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대추 토마토로 해볼게요. 자, 대추 토마토로 할 거고 역시 1등 상품, 그 다음에 이것도 가격 10,000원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3번은 뭘로 해볼까요? 3번 오렌지. 요즘 오렌지 많이 나오죠. 오렌지. 자, 오렌지도 이미지가 여러 개 있어요. 네, 필요하신 이미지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뭐 오렌지라고 들어가 있으면 오렌지면 오렌지에 관련된 이미지들이 쭉 뜨니까, 예, 뭐 음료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과일이 될 수도 있고, 예, 그렇죠. 여러 가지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역시 1등 상품, 예, 등록하시면 되겠죠. 상품 가격 입력 안 했네요. 자, 상품 가격을 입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4번은 수박 한번 해볼게요. 수박. 이제 수박 나올 때 됐죠. 자, 이미지 역시 마찬가지. 예, 필요한 이미지 선택하시고요. 예, 가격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미지가 완료가 되죠. 자, 이 다 된 이미지를 이미지 다운로드 하시면, 콜라주 이미지 다운로드 하시면은 보통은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자, 폴더를 열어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자, 테스트, 그리고 자, 만들어진 날짜, 맨 뒤에는 단수가 표시가 돼요. 자, 얘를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얘를 열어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링크를 거시는 거예요. 자, 얘를 이제 몇 개를 더 만들어 볼 겁니다. 몇 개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제류로 한번 해볼까요? 세제류.
세제류 하이타이도 있을 것이고 옥시크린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자, 일단은 콜라주 생성을 다시 하고요. 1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라고 해볼까요? 타이. 자, 그러면 뭐 표백제, 뭐 슈퍼타이, 뭐 하이타이 뭐 이런 것들 나오겠죠? 요즘 슈퍼타이 많이 나오니까 드럼 세탁기용 뭐 이런 것도 있나 모르겠네. 그런 건 없나 보네요. 자, 일단 자, 간단하게 타이로 해서 자, 1등 상품 가격은 10,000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할게요. 자, 2번이죠. 2번도 역시 마찬가지 옥시크린, 옥시 해볼까요? 옥시. 자, 옥시크린 하시면 이제 이것도 옥시에서 제조된 뭐 싹싹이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의 <clears throat> 제품들이 나타나죠. 필요하신 제품 선택을 하시고요. 뭐 이렇게 쭉 선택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10,000원 등록을 할게요. 자, 3번입니다. 3번도 뭘로 해볼까요? 3번은 옥시의 다른 제품 한번 해볼까요? 옥시. 예, 세정제. 얘도 뭐 10,000원 해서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트리오 퐁퐁 퐁퐁 해볼까요? 트리오도 뭐 여러가지 선택을 하실 수 있죠. 14kg 뭐 요걸로 해서 10,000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다운로드 하시면은 이미지 바로 다운로드가 되겠죠. 자, 이미지 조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넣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생선, 생선이나 생선 정육으로 해서 한번 해볼까요? 정육. 콜라주 생성을 하고요. 역시 4단이에요. 자, 일단 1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고등어 한번 해볼게요. 고등어. 자, 국민생선 고등어. 자, 뭐 좀 샘표에서 만든 제품부터 뭐 강고등어, 뭐 생물고등어 등 여러 가지 이미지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역시 필요하신 이미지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건 이제 마리수가 필요하다 그러면 2마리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될 거고요. 네, 가격은 그냥 그대로 10,000원 할게요. 자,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뭘로 해볼까요? 갈치 해볼까요? 갈치.
자, 갈치 입력하시면 역시 소스, 뭐 조림, 뭐 이런 거부터 쭉 <clears throat> 쭉 해서 나옵니다. 자, 생선도 이미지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필요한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콜라주를 만들어 주시면 되죠. 요게 좀 나은 것 같은데 조금 나은 게 없을까요? 아, 요게 좀 좋아 보이네요. 자, 요걸로 하도록 할게요. 1등 상품이고 마리수는 뭐 한 3마리 하나씩 사진다거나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역시 자, 등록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한우 가보도록 할게요. 한우도 뭐 갈비 세트라든가 뭐 국거리라든가 혼합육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미지 뭐 좋을 때 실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국거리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 요걸로 할게요. 자, 역시 1등 상품이고 10,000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돼지. 자, 돼지 입력하시면 역시 돼지 갈비살부터 해서 갈비, 갈매기살, 갈비찜용, 다육, 뭐 등뼈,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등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있는 중에서 자, 필요하신 이미지 선택을 하시고요. 자, 돼지 생고기로 한번 해볼까요? 예, 하시고 예, 이미지 등록하시면 되겠죠. 자, 요 이미지 역시 다운 받겠습니다. 그리고 열기 해보면 <clears throat> 좀 걸리네요. 자, 열기 하면 요렇게 이미지가 뜨겠죠. 자, 요 이미지를 이번에는 <clears throat> 요거 설명을 드렸고, 웹콜라주 설명을 드렸고요. 자, 웹 POP도 마찬가지입니다. 틀은, 기본 틀은 저희가 세 가지를 제공을 해요. 자, 이 세 가지를 제공을 하는데, 자, 이 중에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내용들을 쭉 바꾸시면 되겠죠. 자, 오렌지 있으니까 이번엔 사과를 한번 바꿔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도 이미지 여러 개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하시고 POP 생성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얘도 마찬가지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다운로드 폴더에 웹 POP 해서 들어가져 있을 거예요. 요건 아니네요. 네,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폴더 열기 하시면 여기 POP로 해서 자, 숫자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바로 인쇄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A4 용지 사이즈로 인쇄를 하시면 되는데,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인쇄 들어가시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틀에 맞게끔 조정을 하셔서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두 장이다 하시면, 자, 이미지를 두 개를 선택을 하셔서 넣으시면 되겠죠.
요거는 뭐 쓰시다 보면 적용이 되는 거고요. 자, 다시 웹콜라주로 넘어갑니다. 자, 웹콜라주로 넘어오셔서, 자, 신규잖아요. 맨날 새로 만드실 수 없잖아요. 이미 만들어 놓은 틀을 그대로 사용하시려면, 자, 여기에 보시면 신규라고 되어 있고 화살표가 아래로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기존에 만들었던 이미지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새롭게 이미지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자, 기존의 이미지 뭐 만들었던 거, 예, 만들었던 거 이렇게 열어서, 예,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사용하시는데 이미지가 없다, 없는데 내가 새롭게 넣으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 전단지 업체에서 전단지에 사용했던 이미지 내려주세요, 보내주세요 하면 내려주거든요. 뭐 그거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카메라로 찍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파일 선택하셔서, 자, 뭐 사진에서 내가 있는 파일을 한번 가져오겠다 하시면은, 자, 만약에 제가 요 제품을 팔고 싶어요. 그래서 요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 열기, 그리고 업로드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1등 상품, 뭐 폭탄 세일, 뭐 이거 하시고, 자, 상품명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저거는 마우스 건진가요? 아무튼 그건데, 예, 마우스 점프인가? 점프 뭐 이걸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입력을 할 거예요. 점프. 네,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가격 입력하시면 되겠죠. 네, 가격. 네, 여기다가 뭐 10,000원이면 10,000원, 20,000원이면 20,000원 입력을 하시면, 자, 이렇게 이미지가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다른 그림 하나 넣어 볼게요. 자, 이미지 선택하고, 네, 요거 말고 다른 그림으로 한번 넣어 볼까요? 아, 요거 한번 넣어 볼까? 아, 요거 말고. 네. 다시 파일 들어가서, 네, 조금 다른 이미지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 네, 그리고 업로드 하시면 이렇게 보여지겠죠? 네, 특가 상품, 얘는 AUTOCAD 2008이에요. 아, 2009군요. 2019 버전. 자, 여기다가 가격을 뭐 100만원이면 100만원, 5만원이면 5만원, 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이미지 등록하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등록이 됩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운을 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없는 파일, 없는 사진이 없다고 상품 찾기에서 없을 경우에는 직접 찍어서 또는 전단지 업체에서 이미지를 받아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자 충전으로 가겠습니다. 문자 전송으로 가겠습니다. 자, 문자 전송에서 지금 현재는 이제 링크가 없다고 가정을 하고 아무것도 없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링크 삽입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전단 상품 보기 뭐 하신다던가 보기. 자, 이렇게 해서 방금 만들어졌던 다운로드 폴더에 보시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자, 요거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POP로 이번에는 한번 하나만 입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미지 등록하시면은 제가 얘가 이미지가 올라가고, 자, 여기에 이미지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자, 이 이미지가 제대로 됐는지, 정확하게 링크가 됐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자, 이 주소를 복사를 하셔서 인터넷 창을 새롭게 하나 여세요. 자, 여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는 겁니다. 인터넷 주소창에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엔터 쳐보시면, 자, 이렇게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나타나면 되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링크가 걸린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하나잖아요. 예, 하나를 입력을 했는데, 자, 제가 여러 개를 이번에는 입력을 할게요. 세 개를 링크를 걸 겁니다. 자, 링크 삽입 들어가고요. 자, 아까 우리 만들어놨던 웹 콜라주 있었죠. 자, 웹 콜라주. 자, 요거를 웹 콜라주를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세 개 만들었으니까 세 개 다 넣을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숫자 있고 만들어진 날짜, 그 다음에 1, 2, 3, 4 이렇게 있죠. 자, 일단 얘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하나, 자, 세 번째는 또 만들어진 이미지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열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 등록하시면 이 이미지들이 쭉 올라갈 거고요. 자, 이미지 주소가 조금 길어졌죠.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역시 인터넷 창 열어서 주소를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엔터 치시면, 자, 이렇게 신선과일 4칸, 그 다음에 세재류 또 4칸, 그 다음에 생선 정육해서 또 4칸, 이렇게 쭉 이미지가 보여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링크를 거시면 되고요. 자, <clears throat> 밑에 보시면 즉시 발송과 예약 발송이 있습니다. 즉시 발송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가능하고요. 자, 예약 발송은 저녁 8시 이후에 만드실 때 아침에 보내기 위해서 미리 만드시죠. 이제 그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발송을 하게 되면 이 발송 내역들이 쭉 나타나요. 정상적으로 발송이 됐으면 성공이라고 나오고요. 만약에 <clears throat> 잘못 발송됐다, 발송된 게 없다, 뭐 발송 실패됐다 하시면 여기서 발송 중복이 됐다던가 전원이 꺼졌다던가 기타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수신 거부되는 명단은, 자, 위쪽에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수신 거부 명단 있죠. 자, 일로 바로 자동으로 들어가요. 자, 내용을 클릭을 해보면 지금 여기 발송 정지된 번호가 하나가 있죠. 자, 요 번호는 이 번호 삭제를 클릭을 하셔서 바로 삭제를 해줄 수도 있고요. 이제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문자 전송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보면, 자, 발신된 내 건수들이 쭉 나오게 되죠. 이렇게 발신된 건수들이 쭉 나오는데요. 자, 요 발신된 건수 옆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돋보기 모양. 자, 일단 클릭을 해보면, 자, 요거 일단 복사를 좀 할게요. 제가 복사를 하고, 자, 기존의 걸 숫자를 클릭을 하면 보면 그때 보냈던 내용들이 쭉 나타나게 됩니다. 네, 있죠? 보내줬던 내용들이고요. 자, 또 그 옆에 있는 돋보기를 클릭을 하면, 자, 수정창이 뜨게 되거든요. 자, 수정창이 뜨게 되고, 자, 만약에 내가 뭐 여기서 8,900원이었다. 제품이 8,900원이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바꿔주시고 수정, 그리고 자, 내용 수정, 그리고 확인하시면은, 자, 이미 발신됐던 내용이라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기존 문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발신을 할 때 발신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잘못됐어도 수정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문자 같은 경우는 보내고 난 다음에도 수정이 가능하고요. 자, 예약 발송 같은 경우는 이제 날짜를 지정을 하고 시간을 지정을 하겠죠. 자, 그리고 예약 등록을 하시면, 자, 문자가 문자 발송이 예약됐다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자, 위에 보시면 이제 예약해서, 자, 예약한 시간, 그리고 자, 예약 중, 자, 예약 취소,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예약 취소를 하시면 그냥 취소가 되는 거고, 자, 근데 만약에 예약을 했는데 또 수정할 내용이 있다 하시면 여기 예약에서 더블 클릭 하시면은, 자, 기존에 설정했던 입력을 했던 문자 내용이 그대로 뜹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수정을 해주시고 예약 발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13시로 해서, 자, 예약 발송 그리고 확인하시면 내용을 바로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 예약 취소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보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 문자는 타 문자하고 좀 다르게 다 다양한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자, 문자 맨 아래에 보시면 지도가 삽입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SMS, 자, 슈퍼 대용량 문자를 사용하시는 매장에만 지도가 삽입이 되고, 일반 MMS 문자를 사용하시는 매장에서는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일단 뭐 요것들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 알려드렸고요.
자, 맨 마지막에 이제 내정보 같은 경우는 자, 매장의 번호가 바뀌었다던가, 자, 비밀번호가 바뀌었다던가, 또 아니면 입금자 명이 바뀌었다던가 할 때 이곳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보 수정을 다 하시면 반드시 정보 수정과 확인창을 눌러 주셔야 적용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150자를 기준으로 하고요. 뭐 광고에서 뭐 어디 어디 매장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 문자들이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정보통신부에서 기본으로 문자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150자를 빼고 나머지 8000자까지 입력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을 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링크 여기 중간중간에 글자 넣는 것들 있죠. 예, 그런 것들도 몇 번씩 좀 해보시다 보면 좀 느실 거예요. 만약에 하시다가 안 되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자, 원격 제어로 설명을 드리거나 아니면 매장에 직접 방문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문자 메시지 업체 LMS 부산지사 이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